혹시 예전에 치과에서 맡아본 적이 있으신가요? 기분이 살짝 붕 뜨고 정신이 몽롱해졌던 그 가스가 바로 웃음가스, 아산화질소입니다. 보통은 치과에서 특히 소아 환자에게 많이 쓰이지만 예전에는 수술방에서도 전신마취용으로 자주 쓰였습니다. 작용이 빠르고 신장의 부담도 적고 진통 효과까지 있어서 마취과에서 정말 사랑받던 마취가스였었죠. 수술 중 마취 깊이 조절도 쉽고 환자가 금방 깨어나니까 의사 입장에선 다루기 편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요, 수술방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. 왜일까요? 첫째, 구역감과 구토 때문입니다. 아산화질소를 쓰면 수술 후 구역질이 훨씬 심해집니다. 특히 복부 수술, 멀미 잘하는 환자에겐 더 치명적이죠. 수술은 잘 됐는데 계속 토할 것 같아요. 환자도 고생 고통스럽고 회복도 늦어집니다. 둘째, 비타민 비 십이 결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아산화질소는 비타민 비 십이 대사를 방해해서 신경계 손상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. 특히 고령이거나 영양 상태가 안 좋은 환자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. 셋째, 숨이 찰 수 있습니다. 아산화질소가 폐에서 빠르게 빠져나가면서 그 자리에 있던 산소까지 같이 밀어내버리기 때문인데요. 이로 인해 마취에서 깨어날 때 산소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깨어날 때는 반드시 백 퍼센트 산소를 투여하며 깨웁니다. 넷째, 이 가스를 사용하면 절대 안 되는 환자가 너무 많습니다. 기흉, 장폐색, 중이염, 폐기종, 폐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는 절대 쓰면 안 됩니다. 내부 압력을 높여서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. 자, 그럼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이렇게 단점이 많은데 굳이 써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? 요즘은 더 좋은 마취제들이 나와 있습니다. 세보플루란, 데스플루란 같은 흡입 마취제는 안전하고 조절 잘 되고 부작용도 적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수술방에서 웃음가스는 점점 퇴장하고 있는 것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제 블로그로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유용하셨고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